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부르신 곳에 서 있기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일월의 첫 번째 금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참으로 분주하고 여러 가지 근심 걱정뿐만 아니라 나라 안팎의 사건 사고로 근심 걱정 많으셨을 텐데 이번 한 주간 잘 마무리 지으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시간과 장소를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연관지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 능력 있게 일할 수 있는가라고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기에 지금 여러분들을 그 자리에 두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온갖 유혹들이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를 훼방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권세 있는 왕이 뭐라고 명령하든지 간에 오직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하는 것을 절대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결정적인 시기에 에스더를 전략적으로 왕의 궁정에 두심으로써 하나님 백성의 목숨을 구하게도 만드셨습니다. 또한 요셉을 애굽 바로 왕의 가장 힘있는 조언자가 되게 하심으로써 야곱과 그의 가족을 극심한 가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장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여 이 세대의 변화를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여러분들의 삶에 대한 그분의 뜻을 보여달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르신 곳에 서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에스더처럼, 요셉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우리를 불러 세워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